그거에 저는 와우.
오케이. 뭐 약간 액.
You wanna do?
What is there to NCT. Gotta go get it. Oh, yo! Yo, that was easy. 똑같은 거 썼어. <laughs> 아, 알지?
RIBS라.
아, 뭐해? 아, 프라이버시 지금.
그만이다.
실천을 하라. 실천해. 잠깐만, 이거 정말 예상을 못했다. 이거 진짜 이거 얘기할 수 있는 게 정말 예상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. 진짜. 심쿵.
문태일 그리고
그래가지고 그냥
다음에는 그 우리 그거 있잖아요. 그 마피아 태일이 형 버전도 있잖아요.
그거 있잖아요. 그 마피아 태일이 형 버전도 있잖아요.
그
썼는데 정우 형 크크크를 됐다.
한다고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만 또 이제 또 가가지고 저희 몰래
덜 매운맛으로 소시지와 메추리알을 추가해서
아, 그걸로 양치도 하고 그걸로 세수도 하고.
진짜 맛있게 먹더라고요.
아, 네. 아, 제가 질문해드릴게요. 잠깐만. 푸트가 아까 자세가 있는데 이번에 좀
아, 진짜.
약간 이게 무거워서
이렇게. 예, 귀요미네. 그냥 볼 때마다 귀요미네. 그냥.
아, 심쿵.
근데 진짜 좋아. 귀요미네.
아, 아파.
진짜 진짜 공중선 줄 알았어. 진짜. 마크야. 너 모르는 요즘 진짜 근데 웃겨서 문까지 닫았는데 갑자기 와! 방금 나왔는데 나왔는데 바퀴벌레 있어.
아니
유타 형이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랑 태용 형이 아무것도 없었어.
오케이.
그래도 그냥 뭔가 저절로 막 손이 가.
야, 깔끔하다.
합니다.
근데 또 약간 다른가 싶은데 이거 원래 거
NCT 127 Beyond Live 하면 있고. 야, 한번 잠깐만.
시즈니 여러분들도 있고
와,
우리도 있고 New Stage도 있고.
와, 우리 진짜 못한다.
이거 마이크 핵 소리 들어.
아, 그다음 너였지. 무조건
무조건
하면 음악도 있고. 볼링도 있고 우리도 있고 밴드도 있고. 어렵다 어렵다.
꺼내지도 마. 하던 것처럼 늑
저기요.
아, 이거 유타 형한테는 벌칙 아니에요.
네가 가까이 오고 싶은 만큼 와봐. 나는 여기 가만히 있어.
당연히 3 더하기 3은 예영이.
원래 그 제목을 그 마크가
아니야. 그때 찍었을 때 진짜.
그래서 좀 뭔가 되게.